하루 종일 나가지 못하고 있는 강아지를 보면 안쓰럽죠. 그래서 데리고 나갔는데 이건 뭐 내가 강아지 산책을 시키고 있는 건지 강아지가 나를 산책시키고 있는 건지 모를 때가 종종 있지 않으신가요? 산책을 하다 나는 지쳐서 돌아왔는데 우리 아이는 집안에서 미친 듯이 뛰고 에너지가 넘친다면 백 퍼센트 잘못된 산책을 하고 오신 겁니다. 보호자도 강아지도 쉽고 편안하게 산책하는 방법을 오늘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제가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강아지를 산책시킬 때 주체는 보호자와 반려견 중 어느 쪽일까요? 산책은 보호자가 주체가 되어야 합니다. 보호자가 편하게 산책할 수 있어야 해요. 제가 잘못된 산책 방법을 먼저 알려드릴 텐데요. 혹시 나도 잘못된 습관을 가지고 있진 않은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일 번. 우리 아이는 사회성이 너무 없는 것 같아. 사회성 있는 강아지가 되려면 낯선 사람이나 모르는 강아지한테 가까이 다가가서 인사를 시켜야겠어. 이 번. 우리 강아지는 산책을 무서워하는 아이야. 움직이지 않거나 안아달라고 할 때마다 안아줘야지. 삼 번. 다른 강아지들이 마킹한 냄새는 그래, 무조건 다 맡아봐. 사 번. 산책 훈련? 그런 건 모르겠고 산책을 하긴 해야 하니까 무조건 멀리 많이 가, 걸어보자. 오 번. 처음 산책 훈련하는 우리 강아지. 목줄, 리드줄은 힘들어할 테니까 하네스를 써야지. 육 번. 우리 강아지 비만이래. 다이어트 시켜야 하니까 무조건 고강도의 산책을 해야겠어. 칠 번. 바쁘니까 실외 배변 할 시간 없어 없어. 안 돼, 안 돼. 급하게 산책하기. 자, 이런 산책은 하면 할수록 안 좋은 습관으로 굳어져서 보호자들이 점점 산책을 꺼려하게 되는 거죠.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산책의 주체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보호자가 편안해야 우리 아이들도 보호자를 믿고 안전하고 편안하게 산책할 수 있겠죠. 그러기 위해선 산책 훈련이 필수인데요. 강아지들이 어릴 때의 산책 훈련은 습득이 잘 되는 훈련 중에 하나라고 하니까 꼭 시켜주세요. 초보 강아지를 위한 아주 쉬운 산책 훈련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초보 보호자분이라면 강아지가 한 살이나 한 살 반 정도가 될 때까지는 목줄과 리드줄을 먼저 사용해 주세요. 훈련이 되지 않은 아이에게 이렇게 하네스를 해주는 건 보호자는 무시하고 네 멋대로 다녀도 좋다고 허락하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먼저 줄은 적당한 길이로 잡고 강아지를 왼편에 오도록 간식을 주면서 훈련합니다. 왼편에 세우고 걸어가다 왼쪽에서 벗어나면 턴을 하거나 뒤로 물러나 다시 나 왼편으로 오게 하면서 간식을 줍니다. 이 과정에서 강아지는 내가 보호자 옆에 나란히 서야 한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알게 됩니다. 이런 과정 없이 처음부터 무작정 멀리 가는 연습은 나쁜 습관을 만들게 되는 지름길이죠. 십 미터, 이십 미터 짧은 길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내 옆에 나란히 선다면 그때마다 보상을 잘 해줍니다.
어느 정도 훈련이 잘 되었다면 이번엔 속도를 천천히 늦춰 걸어봅니다. 강아지가 나의 속도에 잘 맞춰 걷는다면 이때도 칭찬과 간식으로 보상을 해주는 거죠. 어떤 환경에서건 능숙하게 산책을 잘 한다면 하네스는 이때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려고 해도 우리 강아지는 겁이 많아서 그런지 잘 안 되네요 하시는 보호자분들도 계실 거예요. 모든 강아지들이 처음부터 훌륭하게 산책을 다 잘하진 않습니다. 산책을 무서워하는 강아지는 이렇게 해보세요. 냄새 맡는 시간을 충분히 줍니다. 그리고 시끄럽거나 무섭게 지나갈 때 간식을 주면서 기다립니다. 좋지 않은 행동을 할 때엔 줄을 팽팽하게 잡고 기다려줍니다. 안 가려고 할 때 무조건 안아주지 않습니다. 기다려주다가 보호자가 원하는 행동을 아이가 할 때 간식과 칭찬으로 보상을 해줍니다. 가지 말아야 할 곳은 가지 않는 곳이라는 신호를 만들어야 합니다. 너무 앞서 나가 속도 조절을 할 때도 줄을 팽팽하게 이렇게 팽팽하게 한 채로 속도를 천천히 늦춰줍니다. 오랜 시간 산책보다는 하루에 오 분, 십 분이라도 짧게 짧게 산책 시간을 가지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산책 훈련은 잘 되었어요. 그럼 우리 강아지에게 알맞은 산책 시간은 도대체 어느 정도일까요? 강아지마다 산책 시간이 다르게 정해져 있는 걸까요? 우선 산책 훈련을 하면서 마킹한 냄새를 광적으로 쫓는 행동과 도망치듯 급하게 걷는 행동이 제거되었다면 알맞은 산책 시간은 강아지가 체력적으로 조금 피곤을 느끼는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산책을 하고 돌아와서 편안하게 쉬고 싶어 해야 제대로 된 산책이라는 거죠. 하염없이 다른 강아지 마킹한 냄새만 강박적으로 맡고 다닌다면 에너지 소모가 충분히 되지 않아요. 소형견의 경우에는 마킹 냄새를 가급적이면 맡지 않게 하면서 한 시간 내지 두 시간을 산책하면 체력을 많이 소진하게 됩니다. 그 후 조금 피곤해 할 때 비로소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도 안정이 된다고 하네요. 빨리 걷지 않아도 느긋하게 걸으며 느긋하게 냄새 맡고 집에 돌아왔을 때 에너지가 넘치지 않는 정도가 나의 강아지에 알맞은 산책 시간이 되는 거죠. 그리고 건강이 좋지 않은 강아지들은 조심해야 하는데요. 예를 들면 관절 질환이 있는 아이들은 무리하게 많이 걷지 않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비만인 아이들을 무리하게 신-, 산책시키면 관절과 심장에 무리가 가게 되며 비만견인데다가 엄청 짖기까지 한다면 심한 경우엔 쇼크도 올 수가 있으니까 우선 건강한 체력을 갖게 해주신 다음 천천히 산책 시간을 갖는 게 아무래도 아이들에게는 좋겠죠. 산책을 할 때 나도 모르게 안 좋은 이런 산책 습관을 갖고 계셨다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산책 훈련을 꼭 해주세요. 더 이상 보호자도 반려견도 두렵거나 불편하지 않은 편안하고 즐거운 산책 시간을 원하신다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